마오쩌둥은 미국의 명문대학인 예일대에서 정식으로 공부하거나 박사 학위를 취득하지는 않았지만 예일대 출신 인물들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어, 천구백십삼 년 예일대 조-, 졸업생들과 교수진에 의해서 설립된 Yale in China란 단체가 있는데 중국인과 미국인 간의 이해를 증진하기 위해 중국 안팎의 교육 프로그램을 후원한 단체고, 어, 나중에 이제 Yale China Association으로 이름을 바꾸게 되는데, 어, 마오쩌둥은 젊은 시절에 이 Yale in China에서 발행한 잡지의 편집장이었어요. 어, 천구백육십칠 년 오월 오일에 발행된 예일 데일리 뉴스에, 어, 이에 관련한 내용이 나오는데, 어, 그 기사를 쓴 사람이 이제 조너선 스펜스이고, 이 조너선 스펜스는 중국사를 전공한 역사학자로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예일대학교에서 역사학 교수로 재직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팔십오 세로 죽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해당 기사, 천구백육십칠 년에 발행된 예일 데일리 뉴스에 실린 기사를 썼을 때는 이십 대 중반쯤이었고, 어, 이게 이제 조너던 스펜스가 천구백육십칠 년에 쓴 마오쩌둥과 예일에 관한 기사예요. 어, 댓글에 기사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까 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가셔서 읽어보세요. 어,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면 천구백십구 년 이십육 세에 스물여섯 살의 마오쩌둥은 중학교를 마치고 창사에 있었다. 그는 북경을 방문했고 그곳에서 리타차오의 마르크스주의 연구 그룹에서 공산주의 이론에 대한 진지한 소개를 받았다. 이제 그가 사회주의 서클에서 명성을 쌓고 싶다면 자신의 견해를 전파할 포럼을 찾아야 했고, 이 중요한 시점에서 예일대 학생회는 마오쩌둥에게 저널 편집을 맡아달라고 요청했다. 마오쩌둥은 그 직책을 받아들였다. 어, 이 기사가 이, 이, 이런 내용이 나오고 기사에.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에요. 어, 이제 이 예일대는 그 젊은 마오쩌둥에게 자금도 지원했어요. 그것에 대해서 이제 언급한 내용을 읽어보면, 상하이에서 그는 천두슈를 만났다. 마오쩌둥은 공산당의 지역 지부를 만들라는 지시를 받았지만 그에게는 자금도 집회 장소도 없었다. 그때 다시 한번 예일이 개입했다. 중국 예일대 의과대학은 마오쩌둥에게 방 세 개를 빌려주기로 했고, 마오쩌둥은 그 방을 문화서점이라고 불렀다. 서점은 호황을 누렸다. 마오쩌둥은 마르크스 자본론 소개, 새로운 러시아, 그러니까 소련이죠. 새로운 러시아 연구 같은 중국어 책을 팔았고 책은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다.
마오쩌둥의 명성은 높아졌고 이 기지에서 그는 일곱 개의 지점을 조직할 수 있었다. 창출된 수익은 사회주의 청년단과 공산당의 자금으로 사용되었다. 어. <laughs> 그러니까 기사에 이제 이렇게 어, 실려 있는데 이 기사를 쓴 사람이 이제 그런 어떤 중국학 교수, 나중에 이제 교수까지 예일에서 교수했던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제 마오쩌둥이 무일푼이었을 때 예일대학이 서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의 임대료를 지불했고 그 서점이 이제 성공해서 일곱 개의 지점을 더 개설했고 그렇게 창출된 수익은 공산당 운, 운동의 자금으로 사용됐다. 어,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된 이후에 마오쩌둥의 경력이 어, 가파른 상승세에 접어들게 된다. 뭐 이렇게 이제 기사에서 소개하고 있고, 사실 이제 그 예일대랑 중국 중화인민공화국, 예, 중국의 관계는 이 유대 관계는 상당히 깊어요. 어, 상당히 많은 중국 주재 미국 대사가 예일대 출신이었고, 뭐 대표적으로 이제 조지 부시, 아버지 부시, 조지 부시, 아버지 부시가 이제 예일대, 예일대 출신이었죠, 이 사람. 어, 스컬 앤 본즈 회원이었는데, <laughs> 아들도 뭐 예일대 출신의 스컬 앤 본즈 회원인데, 하여간 조지 부시, 아버지 부시가 천구백칠십사 년에 중화인민공화국 주재 미국 외교관으로 임명이 됐고, 그로부터 이 년 후에 미국으로 돌아와서 씨아이에이 국장이 됐죠. 어. <laughs> 그러니까 이런 사람, 이 사람 말고도 그 미국의 그, 그러니까 중국 중화인민공화국의 미국 대사는 예일대 출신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 이 헨리 키신저가 천구백칠십이 년에 중국 지도부와 접촉하고 베이징을 방문했는데, 이 키신저의 방문이 이루어진 다음에 미국 대통령 리차드 닉슨이 이제 중국을 방문함으로써 어, 데탕트, 그러니까 이제 미국과 중국의 무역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중국이 서서히 개혁 개방의 길로 나아가게 되죠. 근데 이제 뭐 아시겠지만 키신저에게 중국과 접촉해서 경제관계를 발전시켜라 이렇게 지시한 게 이제 글로벌 금융 세력, 다른 말로 이제 일루미나티였어요. 특히 이제 그 데이빗 록펠러가 마쿠에서 좀 지휘했던 것 같은데, 이 데이빗 록펠러 관련해서는 뒤에서 좀 더 얘기를 할게요. 그 전에 데이빗 록펠러의 할아버지인 존 디 록펠러, 스탠다드 오일 만들었던 존 디 록펠러와 중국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얘기하면, 이 존 디 록펠러는 지금으로부터 백칠 년 전인 천구백십칠 년에 중국의 대학을 설립했어요. 존 디 록펠러가. <laughs> 그러니까 천구백십칠 년이면 청나라, 청나라가 망한 지 오 년밖에 안 됐을 시점인데, 이때 벌써 존 디 록펠러가 중국에 자금을 투입한 거죠. 어.
어, 이 록펠러가, 존 디 록펠러가 록펠러 파운데이션, 록펠러 재단을 설립한 게 천구백십삼 년인데, 이 재단 설립 후 이제 록펠러는 미국의 의료 체계를 합성 화학 물질 기반으로 바꾸는 작업에 이제 열을 올리죠. 어, 그런데 이제 그 같은 시기에, 그러니까 천구백십 년대에 중국에도 진출해서 비슷한 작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상당히 빠르죠. 천구백십칠 년에. 어, 이때 중국에서도 이제 비슷한 작업을 했고, 이 록펠러 재단은 베이징 연합의과대학이라는 서양식 의과대학 병원을 베이징에 이제 건립했는데, 이 사진이 천구백이십일 년에 있었던 베이징, 베이징 연합대학의 어, 개교식 사진이에요. 어, 개교식 사진이고, 다시 존 디 록펠러의 손자인 데이빗 록펠러로 돌아와서, 이 데이빗 록펠러도 중국에 관심이 많았어요. 어, 관심이 많았는데, 어, 이 사진은 데이빗 록펠러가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에 중국을 방문해서 저우언라이, 그러니까 주은래랑 만났던 장면이에요. 어, 이 데이빗 록펠러는 어, 칠십삼 년 칠월에 중국을 방문하고 와서 칠십삼 년 팔월 십일에 뉴욕타임즈에 이제 글을 기고했는데, 어, 데이빗 록펠러가 기고한 글을 좀 읽어드리면, 우리는 중국의 국가적 화합의 느낌에 즉시 깊은 감명을 받았다. 중국 혁명의 대가가 무엇이든지 간에 중국 혁명은 더 효율적이고 헌신적인 행정을 낳았을 뿐만 아니라 높은 사기와 목적의식을 지닌 공동체를 육성하는 데 분명히 성공했다. 전반적인 경제 및 사회적 발전도 그에 못지않게 인상적이다. 불과 이십오 년 전만 해도 굶주림과 극심한 빈곤은 중국에서 예외적인 현상이라기보다는 일반적인 현상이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거의 모든 사람이 스파르타식이긴 하지만 적절한 음식, 의복 및 주택을 누리고 있는 것 같다. 거리와 집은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고 의료 서비스도 크게 개선되었다. 중국의 사회 실험, 마오쩌둥, 마오쩌둥 주석의 리더십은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하고 성공적인 리더십 중 하나다. 중국이 얼마나 광범위하게 개방하고 세계가 중국이 발전시킨 사회혁신과 생활 방식을 어떻게 해석하고 반응하느냐는 많은 국가의 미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하다. <laughs> 데이빗 록펠러가 이제 이렇게 썼어요. 어. 어, 헨리 키신저가 글로벌 금융 세력을 대신해서 공산주의 정권과 무역 협정을 체결하자마자 체이스 맨하탄 은행은 세계 삼백 대 주요 기업의 대표들이 참석한 가운데 회의를 열었어요. 어, 그래서 중국 경제의 어떤 부분이 시장을 개방하고 투자하, 투자하기에 가장 적합한지를 분석했어요. 어, 그 결과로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부터 중국의 급속한 경제 발전이 시작되었고, 그 발전은, 어, 지난 오십 년 동안 계속되었죠.
어, 중국은 미국과 유럽의 언론으로부터 인권 침해로 종종 비난을 받지만 미국과 중국은 언론의 내러티브의 무대 뒤에서, 언론 내러티브, 그러니까 언론의 그런 비난 뒤에서 경제적 공생 관계를 형성했어요. 미국과 중국의 경제적, 기술적 관계는 지난 오십 년 동안 계속 강화되었고, 특히 미국으로부터 이제 기술 노하우가 중국으로 계속 유입되고 있어요. 지금도 유입되고 있어요. 뭐 생산시설을 중국으로 이전하는 전략이 생산 단가를 낮춰서 소비자들에게 혜택을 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얘기가 되면서 생산시설을 중국으로 이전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단순히 생산시설만 이전한 게 아니라 알앤디, 그러니까 연구개발 분야에서도 중국에 엄청나게 많은 투자가 이루어졌어요. 군산복합체와 디지털 금융복합체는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이래 중화인민공화국의 비용 집약적인 연구개발 현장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 왔으며, 수십 년 동안 공산주의 정권이 국민을 효율적으로 억압하고 감시하는 기술 인프라를 개발하도록 지원했어요. 아시겠지만 중국은 세계에서 인터넷 규제가 가장 심한 국가예요. 어, 베이징이나 상하이 같은 도시에서는 구석구석이 카메라로 감시되고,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몇 초 안에 모든 사람을 식별하고 카메라 데이터를 바탕으로 그 사람의 이동 동선, 뭐 그리고 스마트폰 입력 내역 이런 걸 다 파악하고 어떤 데이터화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업은 모든 사용자 데이터를 정부에 전송해야 할 법적 의무가 있고, 그렇게 이제 전송받은 데이터는 정교한 사회신용제도를 운영하는 데 사용되죠. 응. 그러니까 이런 모든 기술이 미국과 유럽의 자금과 노하우로 개발된 거죠. 응. 그리고 이제 뭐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는 중국의 발전 과정을 살펴보면, 중국이 이제까지 세계 어느 곳에서도 시행되지 않았던 전체주의적 통제사회의 모델을 위한 실험 공간으로 기능한다. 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클라우스 슈밥의 세계경제 포럼이 중국과 어, 긴밀한 관계를 맺고 계시, 맺고 있는 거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세계경제 포럼의 상무이사인 올리비에 슈밥이라고 있는데 중국인 아내를 두고 있고, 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세계경제포럼 중국지사의 전무이사를 역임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세계경제포럼 수뇌부들은 중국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중국의 사회 시스템에 대한 긍정적인 발언을 하고 있고, 어. 뭐 바젤에 본사를 둔 그 국제결제은행 비스, 이 비스도 오랫동안 중국이랑 협력을 해왔어요.
어, 비스와 이제 중국의 중앙은행인 중국인민은행 간의 협력은 다가오는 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의 출시를 고려할 때 뭐 충분히 이해 가능한 일이고, 그 씨비디씨에서도 중국은 글로벌 금융 세력의 가장 중요한 실험 공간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중국은 이미 뭐 대도시 거주 인구에게 이 디지털 위안화, 그러니까 씨비디씨 위안화를 발행했고, 조만간 이제 어, 현금을 대체하고 완전한 통제를 달성하기 위해 전국적으로 디지털 화폐를 출시할 거예요. 어, 물론 이제 바하마처럼 중국보다 더 앞서 있는 씨비디씨 사회도 있어요. 바하마는 조그만 나라, 조그만 국가인데 거기는 이제 중국보다도 더 씨비디씨가 발전돼 있는데, 그러나 이제 국가 규모 측면에서 보았을 때 중국의 씨비디씨 프로젝트는 다른 어떤 나라와도 비교할 수 없다. 비교 불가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럽의 중앙은행인 이씨비는 중국의 사례에서 영감을 얻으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죠. 어. <laughs> 중화인민공화국에서 테스트된 씨비디씨 체제의 글로벌한 확장은 인플레이션의 지속적인 상승과 금융시장의 붕괴로 인해서 시작될 것으로 보여요. Globalist, 일루미나티의 관점에서 씨비디씨는 국가가 요구하는 조건을 따르는 이들에게 제공하는 기본소득을 도입하는 데도 아주 유용하기 때문에 포기될 수 없는 어떤 방식이고, 어, 이렇게 이제 씨비디씨로 지급하는 기본소득, 이런 게 만약에 시행되면 어떤 사람들의 정부에 대한 의존도는 한층 더 높아질 거예요. 어, 이런 방식으로 어, 할 거라고 보고, 이 globalist, 글로벌 금융 세력, 일루미나티의 궁극적인 목표인 화폐의 완전한 디지털화와 인공지능을 활용한 촘촘한 감시 통제 사회의 가장 발전된 모델이 현재의 중국, 중화인민공화국이고, 중화인민공화국이 현재의 모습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자금을 지원하고 기술을 이전한 주체가 글로벌 금융 세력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어, 이들의 공생관계가 어떤 식으로 계속될지는 알 수 없으나 그것이 전면적으로 뒤집히기는 어려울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